잘하는 이 종목에서 우승자가 될 겁니다.
자, 이어서 이 조 대한민국 최민정 선수가 나왔습니다. 최민정 선수도 뭐 무난히 준준결승 진출이 어, 예상이 됩니다. 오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땄었고요.
네, 지금은 뭐 최민정 선수 당연히 일 등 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.
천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던 최민정. 예.
이 등 싸움이 아주 치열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최민정 선수는 싱가포르의 체옌고, 어, 타이완의 린위치 세 명과 함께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최민정 선수의 뭐 일 위는 확정적인 것으로 보여지고요.
네.
천오백 미터 금메달리스트. 아, 두 바퀴 남겨두고 아웃코스로 추월해 들어가는데 짜릿했어요.
아, 정말 뭐 순간 스피드와 지구력적인 부분 뭐 다 갖췄다고 생각이 들고요.
예.
정말 지금 심석희 선수도 월등히 좋지만은 또 그 뒷받침이 되고 또 앞에서 라-, 같이 훈련을 하면서 라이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선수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최민정 선수는.
네, 최민정 선수, 심석희 선수와 함께 대한민국 여자 쇼트트랙의 쌍두마차 평창까지 그 기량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아웃코스로 추월할 때 보면 십일 년 전 진선유 선수 모습 보는 것 같았어요.
네.
자, 부딪히는 거 조심해야 돼요.
네.
본인의 이 스케이팅 스타일과 최민정 선수의 스타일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세요? 진선유 해설위원은.
어, 조금 다른 게 저는 좀 파워풀한 스케이팅을 했다면 지금 최민정 선수는 되게 가벼운 스케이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, 저 가벼운 체구에도 불구하고 그 저 밀어내는 다리 킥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.
그래서 최민정 선수가 어, 근력을 좀 키웠다고 해요. 근력을, 근육량이 늘어나니까 이제, 이제 몸무게도 한 일, 이 킬로그램 증량이 됐다고 하는데, 진선유 해설위원처럼 되고 싶어서 그랬던 게 아닐까.
<laughs> 파워풀한 스케이팅을 하기 위해서요.
<laughs> 네.
네.
그러면 완벽한 선수가 되겠네요.
<laughs> 어, 자화자찬까지.
<laughs>
네. 자, 들어왔습니다.
네.
안착입니다. 준준결승 대한민국 최민정.
뭐 지금 예선 같은 경우는 중국 선수, 대한민국 선수 그리고 일본 선수들은 무난하게 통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예.
네. 이제는 시합을 하면서 어떻게, 어, 선수들이 레이스를 펼치고 또 오늘의 컨디션을 한번 보는, 체크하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진선유 해설위원이 천 미터도 단거리와 그래서 폭발적인 스피드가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예선에서는 사실 그런 모습을 어, 왜냐하면 실력 차이가 두드러지게 나니까. 그런데 점점 올라가.